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강렬의 그대에게 이정열입니다. 자, 오늘 제가 관심 종목으로 집어넣었던 포트폴리오 종목들이 대부분 다 하락하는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이 종목들이 포트폴리오에 집어넣었던 종목들인데 최근에 공유드린 관심 종목들 같은 경우에도 오늘 이 퍼센트 삼 퍼센트대 하락으로 마감했어요. 자, 대다수의 종목들이 전부 다 하락을 했잖아요. 일단은 코스피 지수가, 코스닥 지수가 큰 폭으로 하락하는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그래도 오늘 외국인들이 코스피 시장에서는 순매수를 보였습니다. 오늘 간단하게 왜 이렇게 하락했는지 하락 요인들 말씀을 드리면서 일단 단도직입적으로 크게 걱정을 하진 않으셔도 될 것 같다, 이렇게 먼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우리 공부방에도 공유를 또 해놨습니다. 일단 북한이랑 북한의 한국의 어, 북한 대화 조건에 대한 문의가 좀 있었다. 올 초에 북한과의 어, 무드가 좀 변경이 좀 되고 있다라는 거. 자, 그리고 이스라엘 공군이 이란을 공습을 했다. 테헤란 인근에서 폭발이 확인됐다. 핵 그리고 군시설에 수십 곡을 타격을 했고, 이스라엘이 이란에 공격이 있었다는 소식들이 있으면서 국제유가가 육 퍼센트 가까이 갑자기 큰 폭으로 상승하는 모습들을 보여줬죠. 자, 이건 이제 가솔린 가격인데, 가솔린 가격이 오늘 가-, 단기적으로 슈팅하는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자, 브렌트유 같은 경우도 오늘 하루 동안 발작하는 모습들을 보여줬죠. 더블유티아이 선물유, 더블유티아이 같은 경우도 오늘 슈팅하는 모습들을 보여줬는데, 대부분, 어, 상단 부분에서 윗꼬리가 달리면서 주가가 떨어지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죠. 이게 왜 그러냐, 단기적으로 충격이 좀 있었기 때문에 그 충격 때문에 단발성으로 가격이 상승을 했고, 시장에서 좀 진정을 찾으면서 확산되지 않는다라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게 되면 윗꼬리가 달리면서 이 원자재 가격이 다시 안정세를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자, 일단 유가가 좀 올라가게 되면서 우리나라에 직접적인 영향이 있다라고 하면은 환율도 같이 상승을 했어야 됐는데 환율은 상승하지 않는 모습들을 보여줬죠. 어, 지속적으로 어, 하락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게 일단은 위안을 삼을 수 있는 내용들입니다. 아, 국제유가가 좀 상승을 하면서 물가가 일정 수준으로 올라가게 되는 그런 우려감이 있고, 경기를 회복해야 되는데, 어, 유가가 올라가게 되면은 물가가 상승을 하게 되니까 이런 부분에서 코스피, 우리 국내 증시가 하락하게 됐었던 주 원인으로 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것들은 우리 시장성 리스크죠. 시장성 요인. 이제 시장성 요인으로 인해서 전반적인 전체 큰 틀의 움직임이다 보니까 우리 개별 종목들에도 영향을 일부 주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런 거는 시장성 요인은 장기적으로 봤을 때 뭐 경기에 대한 영향들이 아니고 이런 지정학적 리스크잖아요. 이런 지정학적 리스크 같은 경우는 단기적으로 어, 단발성으로 끝날 가능성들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확산되지 않는다면 단기적으로는 개별 종목에 영향을 주긴 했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 다시 기업의 어, 가치에 대한 변화가 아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다시 회복을 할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다른 종목들은 좀 어느 정도 상승하는 구간을 모습들을 보여줬지만 이 알루코, 씨엠제약, 한미반도체, 조일알루미늄, 제우스, 이게 제가 최근에 근래에 관심 종목으로 추가를 했었던 종목들이거든요. 자, 알루코 같은 경우에서도 제가 리스크 관리 구간을 이천이백 원으로 잡아드렸었는데 어, 오늘 저점이 이천삼백사십 원이었습니다. 바로 이제 반등이 나와야 되는 건데 제가 조금 타이트하게 잡기는 했어요. 어제는 삼 점 구 퍼센트 정도 상승하는 모습들을 보여줬는데 이거 가지고 뭐 수익 났습니다, 상승했습니다 라고 하기는 좀 그렇고, 일단은 이 살짝 어 제가 이 리스크 가격들 이천이백 원을 터치를 할 수는 있겠지만 이 하단 부근의 육십일선 지지 라인을 보면서 어 제가 장중에 단기적으로 아래 꼬리를 말아 올리면서 이 하단 구간에서 매수세가 들어온다면 굳이 어 정리를 하신다든가 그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자, 씨엠지제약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천백 원으로 잡아드렸었죠. 이천백 원 이 구간입니다. 장기 이평선 위치에 있거든요. 육십일선 하단 구간, 이 전에 지지 구간이었, 저항 구간이었던 이 위치예요. 직전에 저항 구간이었던 이 부분들이 나중에 돌파를 하고 나면 지지 구간으로 영향을 받거든요. 근데 살짝 시장성 요인으로 인해서 단발성으로 어, 주가가 조정을 살짝 받고 있는 분위기인데, 제가 봤을 땐 육십일선의 지지를 받고 반등 나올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긴 하지만 살짝 이, 이 장기적인 이 저항 구간 여기를 이탈을 한다면 리스크 관리를 해보시되 단발성으로 아래 꼬리 이렇게 말아 올라와 주면은 굳이 정리하실 필요는 없고, 일 차, 이 차 지지 구간으로 접근을 하시는 것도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한테는 기회가 될 수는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자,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죠. 한미반도체는 전일 시가였죠. 어, 팔천구백 원의 위치를 좀 버텨주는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어, 무난하게 오른쪽으로 한 발짝만 탁 디딘 상태에서 마무리가 됐어요. 근데 오늘 이렇게 주가가 좀 떨어지면서 외국인이랑 기관이랑 금융투자에서는 순매도를 했는데 어, 개인 투자자들이 순매수를 했고, 어, 그래도 이제 투신이나 연기금 여기서는 순매수를 보여줬습니다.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는 조금 어, 특징적인 소식들이 좀 있긴 했는데 이거는 제가 잠시 후에 한미반도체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일알미늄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어, 오늘 마이너스 이 퍼센트까지 하락을 했다가 아래꼬리 달리면서 바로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저점이 천오백육십 원까지 천오백육십 원에 형성을 했어요. 천오백 원대 아직 이탈을 하지 않았으니까 어, 터치를 하면 리스크 관리 하, 하시되 이것도 천오백 원이라고 하면 여기 하단 구간에 좀 공간이 좀 남았으니까 넉넉하게 좀 지켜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제우스는 만 삼천이백오십 원으로 잡아드렸죠. 어, 너무 좀 타이트하게 잡아드린 것 같아요. 이 종목을 만 삼천 원, 만 이천 원, 뭐 만 삼천 원 이 부분까지도 여유롭게 좀 보셔도 될 것 같은데, 이전에도 제가 추세선 이렇게 그려드린 영상들 어, 보신 분들도 계실 거고, 추세선으로 이런 식으로 여기서 이제 돌파를 하지 못하고 조정을 받는다면 뭐 바로 단기적으로 이런 식으로 바로 돌파하는 모습들을 보여줄 수도 있겠죠. 이런 모습들을 보여줄 수는 있겠지만 살짝 이탈하는 모습들을 보여준다면 이 만 이천 원 이 부근에서 반등이 나오는 거. 그럼 이제 지금 접근하신 분들은 여기에서 추가 대응을 하셔서 평균 단가를 낮추시면서 반등을 한번 노려보시는, 노려보셔서 주가를 이렇게 돌파하는지 여기 이 구간, 이 구간 포인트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제가 이제 영상으로 좀 올려드리는 특성상 일 차 지지 구간이나 이 차 지지 구간, 어, 이런 것들을 좀 상세하게, 어, 대응을 잡아드리기는 좀 어려워요. 일 차 구간 드리고 이게 리스크 관리 가격 이렇게 드리고 하는데, 실질적으로 저는 매매를 할 때 일 차로 접근을 했다면 이 차 구간들 만약에 주가가 떨어졌을 때에 대한 대비 시나리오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가지고 갑니다. 이런 것들이 좀 어려우신 분들이라면 우리 영상 하단에 여기 이 링크 바로 클릭하시면 여기 관심 종목 리스트가, 리스트가 나와 있거든요. 이거 클릭하시면은 바로 이런 식으로 어, 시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지금도 몇 분이 실시간으로 보고 계시는 걸로 나와 있는데 이거 다 공개를 해 놓으니까 계속 보시고 제가 영상 촬영을 할 때마다 어, 동기화를 이렇게 시켜 놓습니다. 우리 이 관심 종목들 중에서 여기 이 항목을 보시면 어, 우리 리스크 관리를 못 하신 분들, 정리를 못했다 하시는 분들도 여기에 입력하시고 싶으신 내용들 의견 있으시면 신청을 해서 보내주시면 되고, 자, 오월에 우리 공부방 말고 공부방도 이렇게 종목을 별도로 안내 드리는데 이거는 따로 관리를 하고 있거든요. 어, 공부방 이 신청서 신청을 해주시면 공부방으로 바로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고 있는데, 핑거스토리 같은 경우는 유월 이일에 종목 검색시 포착 종목이라고 신호가 발생이 됐다 이렇게 안내 드렸죠. 그리고 난 다음에 유월 십일에 유월 이일 그리고 유월 십일에 이십구 퍼센트까지 상승하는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좀 단기적으로 좀 빠르게 움직이는 종목들 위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공부방에서 안내드린 종목들 말고 우리 채널에서 말씀드린 종목들, 이 관심 종목으로 오월에 제가 관심 종목으로 포트폴리오 추가한 종목들 중에서 삼십 퍼센트 이상 상승한 종목을 정답자 분에 다섯 분 추첨을 해서 신세계 상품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정답 맞추신 분 지금 한 분 계시거든요. 이게 좀 어려운가 봐요. 여기 나와 있는데 이거 보시고 퀴즈 푸시면 되거든요. 근데 한 분만 지금 정답으로 맞췄기 때문에 그 한 분이 어, 신세계 상품권 받아가실 것 같네요. 자, 그럼 잠시 후에 오늘 어, 딱 한 종목 준비했습니다. 관심 종목으로 포트폴리오 추가할 딱 한 종목 잠시 후에 공개를 하도록 하고, 현대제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주가가 좀 올라가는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살짝 조정을 받고 있는 형국인데, 자, 일단은 뭐 기대감과 우려감 둘 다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먼저 첫 번째 기대감은 미국에다가 제철 공장을 짓는다. 아, 이걸 이제 현대차에 납품을 하면서 현대차가 지엠에도 같이 공급을 하게 되는 이런 이제 현대제철, 이런 현대제철 공-, 미국 공장이 설립이 되면, 어, 미국의 현대차에 납품을 하게 되고 현대차가 지엠에 공급을 하게 되면서 현대제철이 이제 제철을 지엠에다가 자동차 부품을 공급을 하게 되는 이런 구상을 하고 있는 상태에서 포스코 또한 같이 공동 투자를 고심을 하고 있는 걸로 좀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어, 미국에서 제철을 생산을 하면서 한국의 내수에 집중하기보다는 중국에 좀 피해를 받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미국 시장에 좀 집중을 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자, 간단하게 이제 기사들 살펴보게 되면은, 자, 트럼프 철강관세 오십 배, 오십 퍼센트로 두 배 정도 인상을 한다. 아, 시장 충격이 상당할 듯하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지금 국내 내수 같은 경우에는 중국이 저렴한 값싼 철강으로 철강 가격이 낮은 것들로 국내 한국에 들어와 가지고 판매를 하고 있다 보니까 현대라, 현대제철이라든가 포스코라든가 이런 기업들은 국내에 이 중국 철강 가격에 못 이겨가지고 가격을 올릴 수가 없는 상태예요. 자동차도 지금 잘 나가고 있고 로봇, 뭐 원전, 조선 등등등 많은 산업들이 지금 기대를 가지고 있는 핑크빛 미래 전망들을 보여주고 있는 반면에 이 그렇게 되면은 철강에 대한 수요가 증가되면서 현대제철과 포스코 실적도 괜찮아야 되는데 얘네들은 지금 중국산 철강이 들어와주면서 이익이 그렇게 긍정적이지 못하고 있는 상황에서 미국까지, 지금 미국에 우리나라가 수출을 하려고 하면은 이 쿼터제를 해가지고 종량제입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현대제철이랑 포스코가 미국에 수출을 하는 게 쿼터제를 폐지를 하고 오십 퍼센트로 오십 퍼센트고 관세가 두 배 이상이 된다라고 하니까 결국에는 이걸 버티지 못하고 포항 이 공장을 반년 만에 다시 전면 휴업하게 되는 상태로 칠 일부터 무기한 유급 휴업으로 차라리 공장을 가동을 안 하는 게 싸게 치겠다. 그 정도까지 오게 된 상태거든요. 그래서 결국에는 미국에다가 현대제철이 공장을 짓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투자금을 절반을 현대차그룹이 분담을 하고 나머지 자금은 외부에서 조달을 하고 루지애나주에다가 낙점을 하게 된 거죠. 이 팔조 오천억 원에 달하는 건설비를 마련하기 위해서 미국 완성차 업체하고 철강사, 어, 포스코하고 이 지분 투자 방안을 논의하고 있는 걸로 알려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아, 국내에서는 라이벌로 알려지고 있는 포스코하고 현대제철이 미국 관세에 맞서가지고 쇳물, 그러니까 해외 공동 투자 생산을 검토하고 있다. 이 철강의 코리아 원팀이 성사가 되느냐. 이 루이지애나주에 가지고 포스코랑 현대제철이 이렇게 공동 투자를 진행을 해서 이 철강 아, 내수가 어려운 그런 것들을 전면 돌파하겠다, 뭐 그런 얘기거든요. 현대차 그룹도 투자를 한다라고 하니까 현대제철도 그렇고 포스코도 그렇고 공동 투자를 해가지고 미국에 공장을 짓게 되면은 루지애나, 루이, 루이지애나 여기에서 공장을 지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게 거론되고 있는 상태인데, 이 물류 효율이라든가 전기성, 전기료, 세제 이런 것들을 고려를 한 조치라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어, 현대제철이 연간 전기 가격만, 전기 사용료만 일조를 납부하고 있는 걸로 알려져 있죠. 이 천연가스 산업의 중심지인 것도 영향을 끼쳤다. 직접 환원철을 활용한 전기로 방식은 천연가스가 다량 필요한데 철광석을 녹여서 만드는 고로 방식과 달리 이 직접 환원철, 고체 상태에서 산소를 제거해서 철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환원가스를 천연가스로 추출할 수 있다. 이 천연가스 터미널 공장이 다수 있기 때문에 여기로 낙점이 된 것으로 알려져 있고, 전기료 일조 이상 내는 현대제철이 주목한 이유, 엘엔지 거점, 그리고 산업용 요금 한국의 절반도 되지 않는다라는 것들. 자, 그래서 결국에는 현지에서, 미국 현지에서 현대 기아차의 강판을 공급하고 관세 리스크를 제거를 하기 위해서 미국 시장에 좀 더 집중을 하는 거죠. 뭐 국내는 철강 가격이 올라가든 말든 공급이 되든 말든 일단은 무기한 휴업, 휴업으로 때려놓고 미국에 진출한다라는 그런 전략인 겁니다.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우리나라 정부 입장에서도 철강, 우리나라 철강이 이렇게 죽지 않게끔 중국 철강을 그만큼 관리를 했었어야 됐는데 결국에는 미국으로 건너갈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을 조성을 한 게 그동안에 정부가 했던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뭐 일자리라든가 국내 일자리라든가 여러 가지 요인들은 조금 아쉬운 상태라고 할 수는 있겠지만 뭐 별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현대차그룹의 미국 공장 완성차 연간 생산량이 백만 대인데 앨라배마 공장 삼십육만 대, 기아 조지아 공장 삼십사만 대, 그리고 현대차 메타플랜트 아메리카, 아메리카 여기 삼십만 대. 여기서 이십만 대를 증설을 하면 백이십만 대로 늘어나게 되는 거죠. 거기에 지금 지엠에서도 논의를 하고 있다라고 하니까 이런 부분들은 일단 긍정적인 모멘텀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 미국 공장 투자를 확정 지었다는 소식으로 주가가 좀 올라가기도 했죠. 자, 그렇지만 지금 당장 어, 우려감들도 없는 거는 아닙니다. 왜냐면 미국 공장을 설립을 하기 위해서 아직은 과정들이 많이 남아있는 상태에서 어, 실적에 대한 우려감 이런 것들이 공존을 하고 있기 때문이거든요. 국내 공장은 이제 휴업을 진행을 하고 실적의 여파들이 있을 것 같은데, 미국 공장을 짓는다라고 하더라도 아직까지는 공장을 내일 바로 짓는다고 하더라도 몇 년이 걸리는 그런 소요되는 시간, 그런 것들이 단기적으로 회복할 수 있을 거냐, 이런 우려감들이 반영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상당 부분의 주가가 어느 정도 회복하는 모습들을 보여준다고 하더라도 이 삼만 원 부근에 이전에 직전에 이 지지 구간으로 형성을 이었던 이 구간에서 차익 실현 물량들이 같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아, 물량을 소화하고 있는 과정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지금 단기적으로 바로 돌파하는 모습들을 보여주지 않는다면 살짝 조정을 받을 수 있는 가능성들이 있기 때문에 그 다음 이만 오천 원하고 이만 칠천 원 이 부근에서 지지를 받는지 여부들을 체크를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전략이 될 수 있는 포인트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현대제철을 제가 이렇게 관심 종목 포트폴리오를 넣지 않는 이유도 살짝 이 여기 이 구간에서 주가 움직임들을 조금 파악을 해보면서 결정을 하기 위한 그런 의견들을 간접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것들이니까 우리 투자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겠죠. 그래서 오늘 여기에 들어갈 종목들이 어떤 종목이 있느냐, 아, 바로 한화오션이라는 종목입니다. 아, 이 종목 최근에 좀 많이 올랐어요. 좀 부담스러운 것도 사실입니다. 좀 살짝 좀 겁이 나기도 하는 그런 가격대이기도 하거든요. 좀 너무 많이 오르기도 했잖아요. 어, 좀 뻔하다 아니면 좀 비싸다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것 같은데, 일단 조금 가격대가 있다고 하더라도 어, 기관 금융투자, 보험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 은행, 개인 투자자는 외국인들은 최근에 좀 매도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은데, 저는 약간 기관과 연기금 이 장기적인 관점에서도 어 좀 이제 단기적으로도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수급이 좀 의견들이 같지 않을까 그런 생각들을 하거든요. 일단은 전망이 굉장히 긍정적이다라는 거. 아, 이십사 년도 당시에 영업이익이 이천삼백억 원이었죠. 그렇게 되면은 이피에스가 천칠백이십사 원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주가가 팔만 사천오백 원이니까 여기에서 대입을 하면은 피이알이 오십 배 수준, 굉장히 높은 수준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방산주가 실질적으로 이렇게 고평가를 받는 시기가 없었죠, 사실 역사적으로도. 아, 그러는데 영업이익이 이천삼백구십, 이천삼백칠십억 원 정도 수준에서 일조, 일조 이전, 일조 이천, 그리고 일조 육천까지 장기적으로 증가가 되고, 올해 같은 경우도 당기 순이익이 증가되는 거, 자, 이렇게 이피에스가 성장하는 것들을 보겠습니다. 아, 결국에는 두 배, 네 배까지 성장하는 모습들을 보여준다라는 거죠. 팔만 사천사백 원 수준에서 이천이십오 년도 올해 전망치를 하면 서른세 배 정도 수준이죠. 자, 그러는데 이천이십육 년도, 칠 년도 사천 원대를 대입을 해오면 스물한 배 정도 수준이라는 거죠. 이런 성장세가 단기적으로 이어질 것이냐, 어, 장기적으로 이어진다. 그리고 영업이익률이 이 퍼센트대가 안 되던 게 팔 퍼센트, 구 퍼센트, 십 퍼센트까지 올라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영업이익률이 매출과 매출이 잘 나와도 판매를 잘해도 영업이익률이 낮았던 국내 방산의 그런 구조성, 구조, 구조가, 구조를 이제 탈피한다. 그렇게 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수출을 많이 하면서 영업이익이 많이 남는 고부가치 상품으로 변화가 되고 있다라는 거에 집중을 하고 결국에는 알오이도 열일곱 배까지 올라가게 됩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런 장기적인 전망으로 인해서 지금 한화오션이 외국에 수출을 하고 있는 것들은 다 여러분들이 많이 아실 거기 때문에 그런 내용들은 각설을 하고, 자, 오늘 유월 십삼일 팔만 사천사백 원 부근, 이 부분에서 관심 종목으로 포트폴리오 추가를 하도록 하고, 자, 리스크 관리를 하는 것들은 우리 조금 밀접하게 대응하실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하단의 추세를 좀 살짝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차트 오른쪽 누르면 여기 자동 추세선이라고 나와 있거든요. 이거 클릭하시면 단기, 중기 이렇게 설정을 하시고 쭉 그으면 이런 식으로 바로 추세가 나오고 나오고 있죠. 자, 단기 추세선에서 밀집되고 있는 게 지금 이 칠만 오천 원 부근입니다. 이 칠만 오천 원 부근들을 이탈하게 된다면 리스크 관리를 하셔야 되고, 리스크는 이제 그 하단 부근, 만약에 주가가 떨어진다, 이 칠만 오천 원에서 반등 나오지 않고 이탈을 한다라고 하면 이 하단 부근 육만 오천 원대가 될 수도 있으니까 이까지 나는 모아가겠다 하시는 분들이 아니고서는 리스크 관리를 해야 되는 가격이 저는 제가 생각했을 때 개인적으로 칠만 오천 원과 칠만 원인데 이 칠만 오천 원 부근으로 저는 입력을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개별로 잡아가시면 되는데, 저는 이제 리스크 관리를 하는 게 한번 딱 설정을 하면은 계속 그거를 이제 수정을 할 수는 없는 거니까 칠만 오천 원을 잡아놓고, 그리고 올라가게 되면 상승으로 표시를 하고, 올라가게 되면은 먼저 여기 추가를 하고 종목 수, 상승률 표시를 해놓고 난 다음에 떨어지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손실로 하락으로 표시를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고요. 자, 이 시트 원하시는 분들, 실시간으로 보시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우리 영상 하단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링크가 나와 있습니다. 여기 링크 클릭해서 들어오시면은, 자, 여기 주정그 채널 전용 관심 종목 리스트 이거 클릭하시면 바로 이거 바로 나오게 됩니다. 과거의 종목들 링크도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과거에 제 관심 종목으로 추가한 것들 왜 이게 추가를 했는지 영상이 궁금하시면 이 링크 클릭하셔가지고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이 핑거스토리 같은 경우도 공부방에, 어, 여기는 이제 관심 종목이 없는 종목이 공부방에는 별개로 운영한다고 말씀을 계속 드리죠. 핑거스토리도 유월 이일에, 아, 이날 유월 이일에 관심 종목으로 종목 검색식에서 포착이 돼서, 그리고 그 다음에, 어, 유월 십일에 삼십 퍼센트 이상이 상승을 했습니다. 자, 같은 날 안내드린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 같은 경우도 유월 이일 이날 이후에 육 점 구 퍼센트까지 약 이십 퍼센트가 상승을 했어요. 다른 종목들도 지금 기다리고 있는 종목들이 있으니까 좀 단기적으로 빠른 종목들을 원하신다 하시면은 공부방 신청해 주시고, 그뿐만 아니라 어, 오셔가지고 같이 공부를 하시거나 시장을 함께 이겨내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다양한 정보들 공유를 드리니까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 간단하게 입장 신청, 설문조사만 해주시면 되거든요. 설문조사에서 우리 퀴즈, 우리 채널에서 관심 종목으로 포트폴리오 추가한 종목들 중에서 삼십 퍼센트 이상 상승한 종목들 맞춰주시는 분들께 신세계 상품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다섯 분 추첨을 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꼭 정답 맞추셔가지고 신세계 상품권 유월 이십삼일에 추첨을 하니까 받아가시길 바랄게요.